다들 바쁘다더니 취미까지 완벽히 해. 나만 너무 게으르게 사는 걸까? 억지로 뭐라도 써내네. 한참 고민하다 적어낸 글, 골라낸 사진, 이게 진짜 나야 아님 내가 되고 싶은 날까? 너무 뻔하고 시시한 이야기, 매번 달라질 것 없는 내 얘기. 행복한 모습들 가득한 피드, 그 안에 내 모습은 없네. 나에게만 어려운 걸까? 사랑은 다들 쉽게 쉽게 하는 걸까? 나만 너무 까다로운 건 아닐까? 부러움을 몰래 삼키네. 한참 고민하다 적어낸 글, 골라낸 사진, 이게 진짜 나야 아님 내가 되고 싶은 날까? 너무 뻔하고 시시한 이야기, 매번 달라질 것 없는 내 얘기. 행복한 모습들 가득한 피드, 그 안에 내 모습은 없네.